경기도 수원시 율전동 흑룡체육관입니다. 흑룡체육관입니다. 합기도 킥복싱 특공무술 많이 많이 합니다.
어이!
성현이 잘하네. 자, 우리 성현이 잘한다. 아이고, 안녕하세요. 혹시 이름이 어떻게 되나요?
김수아요.
김수아요. 김수아 학생은 학교 어디 다니시는가요?
율전초등학교.
아, 율전초등학교. 이 흑룡합기도에 예, 합기도 한 얼마 정도 배우셨는가요?
한 달 정도.
한 달 정도요. 한 달 정도 되는데 무슨 운동 배우셨는가요?
낙법이나 호신술이나 쌍절곤.
예, 쌍절곤도 하실 줄 아시는가요?
어제 배웠어요.
아, 그러시는구나. 아, 요즘에 좀 코로나로 뭐 요즘에 많이 힘드는데, 예, 수학생은 지금 코로나 이기는 뭐 어떤 걸 하고 있어요? 뭐 코로나 때문에 요즘에 그냥 집에 있는가요? 따로 운동을 뭐 합기도 말고 다른 거 하는 게 있는가요?
집에서 그냥 스트레칭만.
스트레칭이요. 아, 그러면은 스트레칭 집에서 하는 거 간단하게 한번 좀 보여줄 수 있어요? 집에서 간단하게. 그냥, 아니, 그냥 흉내만.
안 돼요, 저 못하겠어요.
아.
언니 이걸로 연습할 수 있어?
오.
오른발 뒤로 가는 거예요?
그렇지, 오른발 뒤로 가요.
언제 일어나요? 근데 계속
그러니까 원심력으로 원심. 내가 손바닥 안 차면
아.
이해가? 내가 손바닥 안 차면.
굴르고 쓰고 다시 굴르고 쓰고.
내가 손바닥 안 차면 원심이야.
이제 손바닥 치는 거야.
조만간에 이거 하는 거 있잖아. 금방 하겠는데 이거만 잘하면은 이거 금방 해. 별로 어렵지 않아, 이거. 할 수 있어. 수아는 얼굴도 이쁘고 인기 많겠네.
저요?
인기 있잖아. 많지, 많지. 집에서는 뭐 누나나 오빠 있어?
내 동생이요.
동생, 여동생 있어?
남동생도 있고 여동생도 있고.
아, 그러면 세 명이가 네가 첫째가.
네.
아이고, 고생이 많겠네.
싫어요. 완전 싫어요.
아이고, 네가 힘들겠다, 맞이라서. 맞지?
완전.
수아가 지금 5학년이지?
네.
연서가 지금 3학년이고.
난 이렇게 하면 안 돼.
아니, 연서는 너들 반에서 네가 제일 예쁘지? 어? 연서가 제일 예쁘지? 저 연서가 아니고 수아가 제일 예쁘지?
아니에요.
자, 수아 저 한번 해보자. 한번 해봐. 오늘은 수아 위주로 한번 해봐.
형 왜 두 개 째려? 나도 두 개 할 거야. 뭔 소리야?
이래야지
스티커 안 받아요.
자, 잔발 하나 생깁니다.